찬송가 198장입니다. 찬송가 198장 주 예수 해변서 찬송가 198장 함께 찬송하시면서 12월 16일 토요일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198장입니다. 주 예수 해변서 떡을 떼사 무리를 먹이어 주심같이 영생의 양식을 나에게도 풍족히 나누어 주옵소서. 생명의 말씀인 나의 주여 목말라 주님을 찾나이다. 해변서 무리를 먹임같이 갈급한 내 심령 채우소서. 내 주여 진리의 말씀으로 사슬에 얽매인 날 푸시사 내 맘의 평화를 누리도록 영원한 생명을 주옵소서. 성령을 내 맘에 보내셔서 내 어두운 영의 눈 밝히시사 말씀에 감추인 참 진리를 깨달아 알도록 하옵소서. 아멘. 오늘 말씀은 잠언 29장 17절에서 27절입니다. 잠언 29장 17절에서 27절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너의 자식을 훈계하여라. 그러면 그가 너를 평안하게 하고 너의 마음에 기쁨을 안겨줄 것이다. 계시가 없으면 백성은 방자해지나 율법을 지키는 사람은 복을 받는다. 말만으로는 종을 제대로 가르칠 수 없으니 다 알아들으면서도 따르지 않기 때문이다. 너도 말이 앞서는 사람을 보았겠지만 그런 사람보다는 오히려 미련한 사람에게 더 바랄 것이 있다. 어릴 때부터 종의 응석을 받아주면 나중에는 다루기 어렵게 된다. 화를 잘 내는 사람은 다툼을 일으키고 성내기를 잘하는 사람은 죄를 많이 짓는다. 사람이 오만하면 낮아질 것이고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을 것이다. 도둑과 짝하는 사람은 자기의 목숨을 하찮게 여기는 사람이다. 그러므로 자기를 저주하는 소리를 들어도 아무런 반박을 하지 못한다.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지만 주님을 의지하면 안전하다. 많은 사람이 통치자의 환심을 사려고 하지만 사람의 일을 판결하시는 분은 주님이시다. 의인은 불의한 사람을 싫어하고 악인은 정직한 사람을 싫어한다. 여러 가지 귀한 잠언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두 부분을 보기를 원합니다. 17절, 18절에 자녀를 잘 훈계해라. 근데 자녀를 무엇으로 훈계하라는 겁니까? 18절에 보면 계시가 없으면 백성이라고 하는데 이걸 자녀로 바꿔보면 계시가 없으면 자녀가 방자해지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녀는 복을 받는다. 그래서 그가 우리의 마음을 기쁘게, 우리의 마음의 기쁨을 안겨줄 것이다. 자녀를 말씀으로 잘 가르쳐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방자해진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진정한 복이고, 우리가 자녀들을 훈계할 때 이 말씀을 가까이 하도록 그렇게 훈계를 해야 한다. 그래야만이 우리의 마음이 평안하고 기쁨이 찾아올 것이다. 그렇게 지금 말씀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거는 너무 나이브하고 자녀가 잘 되고 돈 많이 벌고 좋은 결혼하고 직장 잘 갖고 그러면 우리에게 기쁨을 안겨줄 것이다. 네, 물론 그것도 기쁨이 될 수 있습니다. 자녀들이 잘 되는 것. 그렇지만 잘 되었다가 말씀이 없으면, 계시가 없으면 그 마음이 방자해질 수 있다. 네, 방자해질 수 있다. 근데 23절에 보면 사람이 오만하면 낮아질 것이다. 방자하게 행하는 것이, 교만하게 행하는 것이 결국 그 사람을 에게 문제를 일으키는 지름길 아닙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자녀들이 제대로 된 영예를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의 훈계 가운데 있어야 된다. 그래야만이 마음이 방자해지지 않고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다. 이미 우리 자녀들이 많이 커버렸습니다. 이미 이제 우리 품을 떠나버리고 우리가 어떻게 손을 쓰기가 쉽지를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도하고 이 자녀를 하나님의 손에 올려드리고 또 내가 먼저 모범을 보이고 아이들이 나중에 그 모습, 엄마 아빠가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씨름하던 그 모습을 기억하고 언젠가는 그 자리로 돌아올 수 있을 것입니다. 자녀들을 훈계하고 잘 키우되 삶으로 잘 키우는, 본으로 잘 키우는, 특별히 말씀으로 아이들을 키워서 아이들이 방자해지지 않도록 하는 것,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자녀들을 잘 훈계하시기를 바랍니다. 22절에 보면 화를 잘 내는 사람은 다툼을 일으키고 성내기를 잘하는 사람은 죄를 많이 짓는다. 근데 화를 잘 내고 성내기를 잘하는 것을 23절에서는 오만한 것이다. 겸손하면 화를 잘 내거나 성내기를 잘 하지를 않게 됩니다. 겸손하면. 근데 마음이 오만방자해지면 화도 잘 내고 또 성내기도 잘하고 그래서 분란을 일으키고 화를 내고 성을 내다 보니까 죄를 더 많이 짓고 그런 일들이 발생한다. 그래서 야고보서에서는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고 화내는 것도 더디하라. 성내는 것이 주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화내지 않는 것, 성내지 않는 것, 그것이 다툼을 일으키지 않고 내가 있는 곳에 화평을 가져오게 하는 지름길인데, 그것은 우리 마음이 겸손할 때, 우리 마음 상태에 따라서 이런 것들이 드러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 겸손해지고 더 낮아지면 이 말씀을 우리가 잘 실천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 기억하면서 두 가지, 우리 자녀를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으로 잘 양육하고 아이들에게 그 본을 보이는 삶을 살아가기로 또 한번 다짐하고, 화, 성내는 것, 분노하는 것, 이런 것들은 오만한 마음으로 인해서 생기는 것이다. 그래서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때 이런 것들이 줄어들게 되고, 그러면 다툼이나 분쟁이 아니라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게 되고 평화가 찾아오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 기억하고 오늘 하루도 그런 삶을 하나님 앞에서 잘 살아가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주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의 지혜를 가지고 오늘 하루 우리 가정에서 또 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실천하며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 앞에 서서 오만 방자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그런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 붙들어 주시고, 우리가 먼저 말씀 앞에 서는 말씀을 경외하는 삶의 본을 아이들에게 잘 보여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 감정을 잘 다스리며 겸손한 자세로 화내지 아니하고 있는 그곳에 평화를 이루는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주 앞에 기도로 모인 주의 백성들에게 은혜 더하시며 기도 가운데 이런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질 능력을 다시 한번 힘입고 경험하는 이 아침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